Oh, I've been a million places, and I see a million faces, but I feel supernatural.
안녕하세요. 쉽다지티 안영입니다. 아, 좀 뜸했습니다. 한 삼 주? 이 주인가 삼 주 정도 됐나요? 어, 제가 자격증을 하나 준비하는데요. 그 자격증 준비한다고 나름 공부라는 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음, 조금 간만에 찾아뵌 것 같아요. 아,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한 달 조금 더 남은 것 같거든요. 음, 그때까지 여러분들도 준비 잘 하시고 오늘은 널리 세븐을 돌리기 위한 포인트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널리의 포인트라고 하면 포인트? 내가 널리를 뛰는데 어, 오는 잘 돌아가요. 그 내 생각에는 어느 정도 하이도 뽑는데 나는 왜 오밖에 안 돌아갈까? 세븐이 잘 안 돌아갈까? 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강! 어, 모든 사람들의 해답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해답은 일단 음, 팔동작에서 찾아가지고 그 팔동작을, 팔동작의 중요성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근데 제가 올 시즌 널리 뛰는 게 또 별로 없고 또 잘 뛴 거는 찍어 놓은 게 없더라고요. 잘 뛴 것도 몇 개 안 되지만. <laughs> 그래서, 어, 지금은 이제 잘못된 예, 잘못된 예를 보여드리고 잘된 예는 저보다 훨씬 잘 뛰시는, 어, 다른 분들을 모델로 삼아서 보여드릴게요. 그 물론 그분들한테 허락을 받아서 영상을 쓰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잘못된 예, 이건 저고요. 자, 널리 이제 자세 잡았죠. 자, 널리가 이제 들어가고요. 자, 널리, 널리 기본, 널리가 아예 안 되시는 분들은 널리 기본편 보시면 있거든요. 십 다시 티에 널리 기본편부터 보고 오시면 돼요. 자, 널리를 뛰는 순간 다리를 펴져서, 다리 피는 거는 기본편에 있으니까, 자, 올라갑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제 잘못된 점이 나오거든요. 잘못된 점은 팔동작이에요. 팔. 팔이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. 이쪽은 이쪽으로 벌어져 있고 이쪽은 이쪽으로 벌어져 있고, 이 공중에서 팔을 허우적댄다고 해야 되나? 어, 이렇게 팔이 허우적대면은 스핀을 다 깎아 먹어요, 팔이. 그래서 이 충분히, 음, 세븐이 돌아갈 수 있는 하이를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지 않는 이유는 이 공중에서 팔이 허우적대는 바람에 스핀을 다 깎아먹는 거, 거거든요. 그 팔을 모아주셔야 돼요. 자, 보실게요. 자, 팔 계속 허우적대고 있죠. 네, 이렇게 보-, 하다가 나중에 돌아와서 오로 랜딩이 되죠. 어, 잘못된 예를 보여드렸고요. 잘된 예 하나 보여드릴게요.
어, 자, 이분은 하이원에서 타시는 분인데 윤서빈 라이더거든요. 어, 이분은 진짜 nollie 계열, 회전 계열 정말 작살납니다. 어, 하이원 가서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이 진짜 실제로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해요. 하이가. 가볼게요. 자, 이게 nollie 준비가 딱 된 상태거든요. 아, 보시면 다리 펴지면서 다리 펴졌죠? 다리 펴지는 순간 여기 널리가 빵 튕기거든요. 자, 올라갑니다. 제 nollie 뛰는 모습하고 틀리게 어느 정도 어, 자기 몸이 띄어지니까 팔을 어떻게 안쪽으로 모아주죠? 이렇게. 네, 딱 모아주죠. 다소곳하게. 이 상태에서 고개만 살짝 돌려주면 훨씬 좋은데 고개 안 돌려주고 이렇게 팔만 모아도 이 들어가는 스핀력 때문에 굉장히 잘 돌아가요. 지금 이분도 고개는 안 돌아가고 팔만 모아준 거잖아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고개 돌아가죠. 고개 돌아가면 이제 더 스핀을 먹게 됩니다. 예, 이거 보세요. 자, 엄청 높고 스핀도 빠르죠. 자, 세븐이 랜딩이 됐습니다. 이해가 되시죠? 음, 다른 분 거 보여드릴게요. 아, 자, 이분은 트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알 것 같은 유명한 분이죠. 김대길 라이더거든요. 어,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은 어, 다 삼, 사 년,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전에 찍은 영상이거든요. 이것도 한 삼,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일삼일사 아니면 일사일오 때 찍은 영상인데, 영상은 다 제가 찍었어요. 영상은 다 제가 찍고 편집도 다 제가 한 거고, 어, 음, 이 라이더만 이제 다른 분인데, 음, 라이더의 허락을 받아서 영상을 쓰고 있습니다. 아, 지금도 자, 레귤러로 들어가고 있죠. 지금 nollie 뛰려고 폼 잡은 상태고요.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뛰는 순간 다리 펴져서 버텨서 nollie 튕기고요. 자, 이제 튕겨 올라가면은 바로, 예, 손을 모으는 게 보이시죠? 손을 이렇게 모읍니다. 그리고 고개가 돌아가면 훨씬 더 좋죠? 예, 고개 돌아가죠. 이 친구도 폼 아까 그분이랑 되게 비슷하죠. nollie 잘 뛰시는 분들 대부분이래요. 손 모아주고 고개 살짝 돌려주고. 자, 돌아가죠. 네, 깔끔하게 세븐 돌아가죠. 어, 이게 포인트예요. 손하고 고개. 근데 고개가 안 되면은 고개까지 너무 무리해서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손부터 모아보세요. 손부터. 손부터 모아도 세븐 충분히 돌아갈 수 있거든요. 이 손이 허우적대면서 잡는 스핀이 어마어마해요. 이것만 고치면, 음, 세븐 잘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. 아, 그리고 마지막 한 명. 어, 이 친구는 뭐 듣보인데, 어, 영상도 허락 없이 그냥 막 써도 뭐 별 탈이 없는 사람인데 널리는 잘 뛰어요. <laughs> 어, 이 친구를 제가 한 팔 년, 구 년 정도, 칠, 팔 년? 뭐 이 정도 봐왔는데 다른 거 안 하고 오로지 널리만 뛰고 있는 널리 비읍 시읒. 네. 어, 이 친구도 보면은 아까 그 제일 처음에 예를 들었던 윤서빈 라이더 있잖아요. 그분한테 이 친구가 널리를 배웠어요. 음, 이 친구 뛰는 거 보면은 자, 널리 들어, 어, 준비 자세에서 자, 앞다리 펴지면서 올라가죠. 자, 바로 팔 모아주고 머리 쪽 회전 돌봐주고 다 비슷하죠. 표정, 그 포즈가 이렇게 돌아가다가 엔딩 잡고, 음, 요거만 딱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널리 잘 뛰시는 분들의 공중 동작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캡처해가지고. 자, 윤서빈 라이더 보시면 손 모아줬고 얼굴 회전 돌아가 있고요. 자, 김대길 라이더도 손 모아줬고 얼굴 돌아가 있고요. 음, 자, 이 듣보도 손 모아져 있고 얼굴 돌아가 있고요. 그쵸? 근데 잘못된 예 보시면 예, 허우적대고 <laughs> 있고 턱 들고 정면 <laughs> 먼산 바라보고 있죠. 네, 요러면 안 돌아갑니다. 다 요 모양을 만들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세븐을 충분히 돌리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쉽다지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